한우입니다. 일단 여러분 너무 오랜만입니다. 뭐 중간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뭐 일단 뭐 기다려주신 분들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, 먼저 제가 해명해야 될 부분이 있죠. 잠시만요. 이게 네, 제가 해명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, 일단은 뭐 매크로 문제, 제가 매크로를 판매하겠다고 글을 올려서 물의를 빚은 적이 있습니다. 일단 그거는 한 분께도 판매가 되지 않았고요. 실제로 연락이 오기도 했었지만 제가 뭐 성사가 된 것도 없고 하루 만에 글을 지우고 뭐 판매하고자 하는 의도도 완전히 잊었습니다. 음, 일단 그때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때 가정사나 뭐 개인적인 이유로 돈이 필요한 일이, 좀 큰 돈이 필요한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때 철없는 마음에 매크로를 판다고 글을 올렸습니다. 뭐 불법적인 프로그램을 이렇게 개발해서 하는 그런 매크로는 아니고요. 녹스라고 컴퓨터에서 핸드폰 프로, 핸드폰 어플을 돌릴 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거기 이제 마우스 자동 클릭인가? 오래돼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자동 클릭인가 하는 기능이 있는데, 그거를 설정해 두면 이렇게 마우스가 제가 지정한 자리마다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누르는 그런 기능입니다. 뭐 그거 그 자리를 제가 이렇게 잘, 잘 이렇게 설계를 해서 그 방법을 공유를 해, 해서 판매를 하려고 처음엔 생각을 했습니다. 너무 철이 없는 생각이었습니다. 뭐 한 분께도 판매는 되지 않았지만 일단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 자체가 뭐 이사말로라는 게임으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게임의 뭐 발전을 저해할 수 있는 그런 행위였던 점 인정하고요. 실망하셨던 분들께 너무 사죄드립니다. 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일단 제가 천억 계정으로 처음에 팀을 시작했는데 그 팀은 판매를 했고요. 그리고 뭐 지금 한 일 년이 넘은 시간이 흐른 것 같은데 뭐 그 기간 동안 금전적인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을 했고요. 이제 뭐 안정적으로, 안정적으로는 아니지만 그냥 취미로, 제가 뭐 또 돈을 생각하다가 그때도 일을 그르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취미로 그냥 여러분들과 이사말로 게임하고 야구에 대해서 뭐 같이 공유하고 이런 플랫폼으로 유튜브를 활용해서 그냥 취미생활으로, 당분간은 취미생활으로 이렇게 한번 이어가 볼까 합니다. 일단 그때 그 팀은 판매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팀으로 플레이는 할 수 없고요. 일단 지금 제가 팀을 만든 게 보여드리면, 네, 보여드리면 뭐 두산 베어스 팀입니다. 제가 두산 베어스 팬이어서 두산 베어스 십팔 시즌 덱으로 이렇게 차차 만들어가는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. 뭐 경기는 많이 안 하고 있고, 보시면 뭐 그냥 덱 자체는 너무 안 좋아요. 근데 저는 게임 돌리는 용도보다는 지금 그냥 팀 키우고 뭐 팬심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뭐 지금 이런 팀을 가지고 뭐 여러분들께 대박 컨텐츠를 보여주고 이런 건 이제 힘들 수 있겠죠. 그래도 뭐 이제 더 서민 여러분들 가까이 갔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제가 구단 가치를 보시면 오억 육천밖에 안 되거든요. 뭐 오억 육천보다 낮으신 분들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다 높으신 분들이니까 뭐 제가 하면서 종종 현질도 하고 뭐 팀 키워가면서 야구 얘기도 하고 하면서 재밌는 영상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한창 유튜브 할 때는 하루에 영상 한 개씩 올렸는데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어, 제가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릴 건데 웬만하면 하루에 한 개씩 영상 꼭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일단 다음 영상 아마 팀을 소개하는 영상이 올라갈 것 같은데 뭐 네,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한테 실망하신 분들은 떠나가셔도 제가 잡을 뭐 잡을 염치도 없고요. 계속 저를 좋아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은 남아서 같이 즐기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영상도 한번 봐주시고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